런던 갔을 때
응, 응,
브라이튼이라고
응.
그 런던에서 좀 한참 열차 타고 가야 되는 데거든요. 열차 타고 브라이튼이라는 도시에 가면은 또 거기서 버스를 타고 가면은 세븐 시스터즈라고 있어요. 언덕. 근데 거기가 이렇게 절벽이거든요. 절벽인데 절벽에다 언덕 있고 그리고 또 막 바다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데란 말이에요. 근데 엄청 좋아요. 뭐야? <laughs> 이게 그 자연이 확, 확 트여져 있는 데란 말이에요. 근데 외국 나가서 그런 환경? 자연을 본 게 처음이었단 말이에요. 엄청 좋은 거예요, 진짜. 날도 엄청 좋고. 근데 거기 언덕에 앉아가지고 근데 앉아가지고 그날 처음 본 사람들이랑 같이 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날 처음 본 사람들이랑 같이 기차 타고 버스 타고 그 언덕 올라가서 이렇게 딱 보는데 진짜로 되게 모르는 사람, 오늘 처음 만난 사람이잖아요. 근데 엄청 이 사람들 자체도 좀 약간 좋아지는? 네. 그리고 거기 이렇게 돗자리 깔고 앉아가지고 거기 브라이튼 거기에 도시에 도착해서 막 맥주 사고 막, 막, 그 막 먹거리 같은 거 사고 과자 사고 그래가지고 거기 막 바람 막 이렇게 부는데 이렇게 앉아가지고 먹었단 말이에요. 먹는데 엄청 좋은 거예요. 근데 이게 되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, 아는 사람들이랑 왔으면 더 좋았겠다. 모르는 사람들이랑 와도 이렇게 좋은데. 그래가지고 거기서 하루를 있고 싶었는데 여튼 꽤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원래 런던 돌아가서 뭐 시티 투어를 했어야 됐어요, 야간에. 근데 너무 좋으니까 그 사람들도 너무 즐겁고 재밌고 그러니까 그 길로 런던 돌아와서 그냥 같이 또 맥주 마신 거죠. 어. 근데 거, 그, 그날 기억이 엄청 많이 나요. 어. 진짜 많이 나고 종종 그 사람들도 생각나요. 응. 아니 진짜 좀 그 인상이 되게 좋은 인상으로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, 아직도. 그래서 또 가고 싶다. 김치 그냥 좋아요. 추앙한다고?
어.
아, 보고 싶어. 손석구 때문에 미쳐버리겠네.
나도.
응.
너, 아, 그러면 이제 재하 씨라고 안 불러. 오씨라고 불러야 돼, 오씨.
<laughs> 뭔지 알아요?
<laughs> 아, 뭔지 알지?
<laughs> 구시 구시.
안 봐도 알지? 구씨.
구시.
추앙한다.
그래서 사람은 노력해야 된다 그랬죠?
응. 제가요? 언니가 그랬잖아요.
아, 내가 그래.
<laughs> 네.
아, 맞다. 내가 그랬지. 어, 근데 아까 저 모르시지 않았어요? 왜 제가 언니가 됐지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혹시 저 이상한 건 아니고 제가 월간 걷기에 황소윤이라고 하는데요.
네. 네. 아, 네.
혹시 오늘 시간 되시면은 같이 걸으실 수 있으시겠어요?
네. 네. 아니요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아, 말 한 번 텄으면 언, 언니 아니에요?
<laughs> 어,
아는 사람 아니에요? 그리고 자꾸 쫓아오고 계시잖아요.
제가 왜냐면은 요즘에 컨텐츠가 없어요.
네.
<laughs> 그래서 지금 무조건적으로 찍어야 돼서.
그거 수입 나오면 저도 줘요?
근데 지금 그 죄송하지만 거의 개인 소장용처럼 좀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뭐 집, 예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그 무단으로 올리시는 거예요?
아이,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
언제요? <laughs> 오늘, 오늘 우리 아까 처음 봤다면서요?
아까 그 우리 영상 안 찍을 때요.
아. <laughs> 막, 막, 컨셉이 막 난무하네요.
예.
<laughs> 풍덩 뭐가 빠졌어요.
네?
<laughs> 아니야, 못 봤어요?
못 봤어.
아씨.
어, 지금 이거 지금 영상 찍는데 아이씨요?
그런 걸 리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나가야죠. 왜냐면 이거는 황소윤의 월간 걷기.
<laughs> 아, 제 이미지만 더럽혀지는 거군요.
<laughs> 아, 아니죠. 이거는 인간 다큐잖아요.
인간, 인간, 인간 옷이 욕하다.
네, 인간 옷이.
<laughs>
<laughs>
이어가지 못함. <laughs>
뭘 알아요?
아, 몰라요.
아. <laughs>
<laughs> 웃었어.
아.
<laughs> 배고파요. <laughs> 배가 너무 고파요.
아.
여기 어디야?
<laughs>
어디로 가야 되는지 보고 있어요. 양화, 양화.
어, 양화대교?
네. 아니, 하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아이씨.
자이언티가 그렇게 싫어한다면서요. <laughs>
양화대교 지나가면은
어, 그 다리가 니네 뭔데?
<laughs> 전화한다 그랬나?
<laughs> 아, 아, 사람들이 많이 전화한다고.
막 지인들이? 어.
<laughs> 어, 자이언티, 아, 한번 부르세요.
그래도 한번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와, 맛있어.
표정이 왜 그러세요?
맛있어서요.
정말 꿀맛이죠?
네.
지금 힘들어서 말도 안 나와.
네.
<laughs> 어, 내 손이 왔다 갔다 했어. 지금 찍는데 손이 왔다 갔다 했어.
한 시간 걸었나요? 저거 좀 집 돈 얼마나 나가는지 보고 그거 몸감회 가려고요.
음, 저도요.
네. 네. 가십시다.
음.
류진욱 선생님이 언제든지 오라고 하셨습니다. 그 다들 팬 아닌 척 하다가
<laughs> 다들 성덕이라고. <laughs>
성덕이잖아요. 언니 왕성덕이잖아요.
너 왜 왕성덕이야?
<laughs> 그거 있잖아요.
뭐?
<laughs> 그거 부채, 부채.
영상?
<laughs> 진혁쌤한테 보내줘.
아! 한번 태그 한번 또 해야 되나? 저번에 그 사진도 누가 그거 작품 선생님 거 태그했길래 나도 태그, 나도 있다.
응.
<laughs> 어, 그치, 그치.
아, 언니 그거 간 거죠?
너 안 갔었어?
아, 나도 가고 싶, 나도 가고 싶었는데.
야, 너, 너는 성, 너는 팬이 아니다.
나 잠깐 휴덕.
<laughs>
칼덕 아님. 휴덕.
휴덕이야?
네.
<laughs>
몸감회 하면은 이제 다시.
다시 불타올라.
네. 네. 다들 그거 하잖아요. 일코.
<laughs> 일코가 뭐야?
<laughs> 일반인 코스프레. 아니, 그 더, 덕질하는 사람들이 쓰는 말일 거예요.
아, 그래? 너 덕질 많이 해?
아니요. 전에 넬 좋아했어요. 넬.
아, 나나나나나.
에?
시간은 야, 나도 내 나도 고등학교 때 좋아했는데 <laughs> 지금 왜?
무슨 노래야? <laughs> 아, 기거지. 네.
어, 그거 어떻게 부르더라?
아직도 그거?
어, 어, 맞아.
네. 그거랑 그리고 서태지 예전에 잠깐 좋아했었어요.
어. 어, 진짜?
네. 어렸을 때.
어.
컴백했을 때.
Come back home.
그거 서태지 노래 아니잖아.
<laughs> 그거 투애니원 노래.
<laughs> 충격, 충격.
<laughs> Come back home.
그리고 예전에 게임 했었어요, 게임.
무슨 게임?
스타크래프트.
너 스타크래프트도 했어?
응.
게임 원래 좋아해?
그때 스타크래프트만 좋아했어요.
음.
응. 이제 게임 안 해요.
지금 뭘 좋아해?
지금요?
응.
몰라요.
<laughs> 따다다다 몰라요.
<laughs> 몰라요.
<laughs> 아니 그...
이제, 이제 영화나 드라마는 연기 좋아한다 얘기도 안 해.
<laughs> 그래? 그러면은
좋아해요.
아, 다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?
<laughs>
지금 그냥 다 싫어지는 주간 아닌가요?
연, 연극, 연극도 좋아해.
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좋아해. <laughs> 내 삶, 내 삶의 전부.
근데 저도
<laughs>
아, 할 말 잃었다.
지긋지긋해.
<laughs>
<laughs>
우리 컨텐츠명은
지긋지긋해. 진짜.
<laughs>
<laughs> 저길로 치워주세요. <laughs> 하늘로.
아, 잠깐만요. 또, 또 하늘샷 한번 가나요?
<laughs>
제가 좋아하는 그 하늘샷이요?
네. 다 안 쓸 거잖아요.
모르지. 내가 다 <laughs> 실제쓰지.
<laughs> 아니, 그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맨날 울었어요.
어, 어. 아, 진짜로?
네, 근데 그때 남자친구 이제 만날 시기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
이제 만나는데 남자친구 너무 안정적이고 뭔가 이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랬는데 나는 이제 다시 시작하는 단계인데 하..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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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나이도 이제, 이제 올, 원래 서른 됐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이게 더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.
음.
약간 이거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거 맞나? 나는 아직 나이만큼 연기도 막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, 어린 나이지만 근데 그래도 엄청 오래 했는데 관, 관둬야 되나? 막 저 연기 막 이렇게 막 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고일 때부터 했어요.
몇 살 때부터 했지? 아, 고일 때부터?
네.
그때부터 입시를 한 거야, 그러면?
입시 안 하고 고삼 때부터 입시하고 고일 때부터는 그 청소년 극단 이런 거 했어요.
어, 어, 어.
네.
아,
그러니까 그때 어렸을 때 뭣도 모를 때부터 시작하니까 재밌었어요.
<laughs> 음, 그땐 재밌지? 음,
근데 너무 쓸데없는 걸 많이 배운 거야.
네.
음,
근데 뭐 좀, 아, 여튼 막 놀기도 하고 이것저것 경험도 많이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막 좀 연극 막 연극도 데뷔도 생각보다 졸업하고 나서 바로 할 수 있으면 했, 했으니까 그랬는데 뭣도 모를 때 잘 연기도 막 이렇게 갇혀서 하고 이랬는데 현타가 많이 왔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냥 안 연기하는 내가 좀 자유롭지 않고 지금도 좀 모르겠어요, 사실.
음,
그때 막 공연할 때 그때 얘기했는데 그렇게 아 쪽팔린 거 아닌가 이거?
음, 음, 음.
막 이러면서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몰라요. 그래서 어떻게 벗, 어떻게 벗어났냐고 물어봤는데 왜 계속 이 얘기하고 있어?
<laughs> 원래 다 그런 얘기 하면서
네. 근데 계속 그 옆에서
누가 있느냐, 어, 어.
남친구 영향을 잘 받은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나, 저는 사서 걱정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.
음.
근데 그 사람은 이렇게, 예, 이렇게 만약에 일이 일어나기도 전에 세-, 걱정 안 해요.
좀 합리적으로 사고를 하나? 아,
그러니까 이거 하고 나서 무슨 일이 생기면은 그때 가서 아 그러면은 그거는 내가 뭐 이러, 아 그럴 수 있지.
그때, 아, 음,
그건 내 잘못 아니지. 약간 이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.
음,
그래가지고 미리 사서 걱정하지 말라고. 지금 그리고 뭘 하고 있던 안 하고 있던 작게라도 이렇게 하는 거 자체가 잘 하고 있는 거다.
음,
그러면서 막 마-, 약간 마인드 컨트롤 하는데 많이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.
음. 어, 좋으신 분이다.
네, 진짜로.
어, 도움이 많이 됐겠다.
근데 그러니까요.
그래서 조금 더 빨리 조금 그때 공연 이후로,
음. 네. 한 공연 십일월에 끝났으니까 일, 이월까지도 힘들었어요, 사실.
음, 음.
근데 그러, 내가 왜 힘들지 생각해보니까 계속 집에 있고 계속 뭐 그냥 움츠려 있고 운동 안 하고 어.
또 사람 만나기도 싫잖아.
아, 사람 만나기 더 싫고 예, 진짜 너무 싫었어요.
어, 그게 제일 크지. 음, 음,
그러니까 조금 거, 오래 걸렸어요. 그러니까 막 남친구랑도 막 남친구 막 이렇게 들들 볶는 사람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천천히 해라.
음, 음,
그러니까 나 저도 막 천천히 천천히 그러고 이제 집 구하려고 막 하고 이렇게 내가 이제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지? 라는 생각을 그냥 자발적으로 막 하고 막 그랬어요.
음.
그러니까 사, 이 환경, 그러니까
내 스스로 환기시키는, 어, 어, 응, 응.
네, 환기도 시키고 변화를 줘야 되는 거죠. 그런 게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지금 막 뭐 살쪘다 어쩌다 그래도 엄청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러는 게, 예, 예, 그냥 천천히 운동해서 빼면 되지 그런 생각도 하고
아, 그래. 다행이다. 응, 음,
그리고 막 일도 아- 못하고 있어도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는 게 하면 되니까 라는 생각도 들고 뭐 지금 뭐 이것저것 조금 조금씩 해보려고만 하고 있어요.
그게 중요하지.
네.
놓지 않는 게.
네. 그래서 뭐 내가 뭐 대단한 거 하고 있어 이런 생각은 안 해도 그냥 돈 벌고 하고 <laughs> 그래 내가 이거 안 하고 있지 하면은 그래 뭐 할까 하고서 하고 그냥 옥, 옥죄지 않는 거?
음. 찍어도 돼, 너?
<laughs> 안 돼요. 여기만 찍어야 돼. 아래만.